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무밥을 만들어 볼까요? 자, 물을 깨끗이 씻었는데요. 벗기지 마세요. 그냥 벗기면 맛이 없거든요. 여기 이 파란 부분이 맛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쓸 생각입니다. 이제 썰어 볼까요? 어차피 저는 지금 밥을 할 때 아예 넣을 생각이거든요. 나중에 넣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두껍게 안 쓰셔도 되는데 저는 어차피 밥에다 넣을 생각이라 아주 큼직큼직하게 예, 잘 보이도록 넣겠습니다. 일단은 밥을 저는 이렇게 해서요. <laughs> 간단한 걸 좋아하는 말입니다. <laughs> 보이시죠? 밥 씻어놨고요. 제 필살기 중에 하나인데 다시마 이렇게 넣으시면요. 예, 밥이요. 감칠맛이 돌아요. 그냥 퐁당퐁당 다 넣으세요. 그리고 양은 어떻게 하냐 그런데 뭐 좋아하시면은 더 넣으셔도 되고 안 좋아하시면은 <laughs> 덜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일단은 재료를 많이 쓰는 게 맛있어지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표고버섯도 저는 큼직큼직하게. 어차피 밥하면서 <laughs> 예, 뚝딱뚝딱입니다. 작아질 가능성이 높죠? 많이 많이. 밑부분만 자르고 예. 자, 초간단 요리입니다. 초간단 요리. 자, 이렇게 했는데 물을 조금 더 넣어볼까요? 성이 좀 안 차는데? <laughs> 일단 많이 많이입니다. 저는 물을 밑에다 조금 더 깔아야 되겠다. 슉 치우고. 여기 남은 건 뭘 할 거냐고요? 자, 남은 건 또 잘게 썰어가지고요. 된장국을 끓일 생각입니다. 네, 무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요리 여러 가지 하실 수 있어요. 자, 괜찮아졌다. 자, 그 다음에 이거 그냥 예, 밥을 하셔도 되고요. 물은 평소보다 조금 덜 넣으셔야 돼요. 저는 아예 그냥 같이 가겠습니다. <laughs> 뿌려서 하면요 냄새 훨씬 좋아요. 이게 뭐냐면 참기름 쓰셔도 되고 들기름 쓰셔도 되는데 일단은 뭐 똥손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laughs> 요리 자신 없다 그럼 무조건 조금 재료를 좋은 거 쓰세요. 그리고 많이 쓰시면 무조건 성공입니다. 자, 그러면 얘를 밥을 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쉽죠? 네, 밥이 맛있게 되어주는 동안 저는 무 된장국을 끓일 생각이거든요. 얇게 썰었어요. 얇게 썰고요. 이거는 뭐 <laughs> 그냥 된장국에 넣으시기만 하면 돼요. <laughs> 네, 완전 초간단. <laughs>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요리입니다. 된장국 끓이는 거는 나중에 원하시면 다시 올려드릴게요. 자, 그럼 아주 맛있게 상차림을 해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밥이 됐습니다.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자, 그러면 이제 쿡방은 여기까지고요. 자, 이제 본격 먹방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먹방도 봐주세요.